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신성델타테크 오랜만에 하루에 두 번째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자, 오전 중 장중쯤에 좀 이상한 말도 안 되는 그 한 네티즌의 주장글이 올라오면서 오늘 주가가 2% 이상 떨어지는데 또 견인의 역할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제가 장중에 찍어 올려드린 영상으로 소식을 접하신 분들은 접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그게 생각보다 파장이 너무 크게 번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찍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에서 오해가 없고 그 게시물이 무려 조회수가 15,000회가 넘고 있습니다. 즉, 제 영상보다도 조회수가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가짜 정보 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글이 또 저보다 조회수가 높다는 게 참 이게 많은 분들이 혼돈하시고 정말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맞다고 생각하겠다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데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원글을 가져왔거든요. 자, 해당 화면은 해당 글의 원글이고요. 자, LK99 유럽 특허 출원 심사 결과가 떴다. 자, 오히려 조회수가 15,700회, 추천수 78, 비추천 769. 그래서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것은 LK99 관련 국제 출원 유럽 진입에 대하여 유럽 특허청 심사 결과가 나왔다면서 해당 PCT죠. 자, 해외 특허 유럽 쪽에 특허 내용을 가져오더니 막 자기 스스로 주된 거절 이유는 특허 출원이 통상의 기술자가 발명을 실시할 수 있을 정도로 기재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임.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여하튼 설사 등록이 되더라도 상온 초전도체는 재현 실패로 끝날 듯 하면서 마치 유럽 특허가 거절됐다는 식의 가짜 정보를 퍼뜨리고 있고요. 자, 이게 좀 파급력이 커요. 근데 이 사람 보면 이 글은 심지어 비추천이 하나도 없습니다. 추천만 78개예요. 그래서 좀 어이가 없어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러분들 유럽 특허 이 사람의 주장대로 거절당한 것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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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냥 서치 의견. 자, 해당 유럽 특허에 대해 이 특허 심사관, 특허 관련 직원이 그냥 뭐 이런 이런 뭐 부분은 좀 수정해 줬으면 좋겠다, 이 정도만 의견을 단 것을 마치 거절됐다는 것으로 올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뭐 원문도 확인해 보고 여러 가지 다 확인해 본 결과 뭐 거절됐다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래서 다 살펴봤습니다. 다 살펴봤고 문제될 만한 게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저런 게 또 여러 커뮤니티 사이에서 막 퍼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역시 역시 그럼 그렇지 하면서 잘못된 정보를 혼동하시고, 덕분에 오늘 주가도 마이너스 2.35% 하락하고, 자, 시외에서도 약간 영향을 받아서 47,700원으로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너무 좀 걱정이 돼서 오후 1시 43분경에 그냥 소통방에도 아, 이거 가짜 정보다, 가짜 소식이다 라고 돌고 했는데 지금 현재 시간 기준 오후 7시 51분인데 아직도 저런 글이 여러 종토넷과 팍스넷, 종토방, 여러 커뮤니티 단톡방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짜 정보들이. 그래서 다시 한번 정정해 드리자면 그것은 거절된 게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의도적으로 봐요. 자, 이런 소식까지 들렸는데 너네 더 이상 버티지 마. 자, LK99은 그냥 거짓이니까 그나마 제대로 알고 있던 사람들조차 좀 떨어져 나가. 그래서 오히려 이런 소식들이 저는 세력들의 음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소식 나올 때마다 제가 빠르게 팩트체크 하셔가지고, 자, 이거 뭐 오후에만 봐도 막 거의 조회수가 막 2,000회 넘게 나오고 지금은 15,000회가 나왔는데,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소통방 오셔가지고 제 정보, 정확한 정보, 빠른 것들 얻어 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오전 8시 30분 10월 15일에 여러분들 항상 소통방에는 추천 종목을 드리죠. 초전도체 정보와 더불어서 빠른 정보 전달과 함께 더불어 영상 제작 전에 오전 같은 경우에는 장전에 미래생명자원 오늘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자, 25%까지 고가 기준 급등을 해줬고요. 자, 소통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다 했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 있죠? 조회수 나오고 있고 날짜 나오고 있는 지금 보시는 영상도 가능하고요. 여기에 링크 하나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하시면 저에게 직접적으로 문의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되고, 거기에 저 입장하고 싶습니다 할 때 입장 문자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 통만 문자 두 글자죠. 두 글자 입장을 희망합니다. 저도 무료 소통방 가서 강정환 깡 대표와 함께 정확한 정보를 알고 팩트체크 제대로 하고 추천 종목 통해서 소소하게 용돈벌이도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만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나중에 이게 특허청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목소리를 내는데 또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신성 주주분들이 90% 이상 계시는 거의 600분 가량 계시는 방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란 문자 주시면 되고, 자, 링크 클릭했는데 오류가 생긴다 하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노출시켜 놨으니까 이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작은 행동으로 저희가 함께 하자고요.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소소하게 수익도 내 가시고, 오늘도 미래생명자원 든든하게 우리는 먹고 갔습니다. 자, 그래서 현간에는 이런 얘기도 들려요. 어떤 얘기죠 여러분들? 자, 그것 때문에 유럽 특허 거절 때문에 외국인이 오늘 팔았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또 주장을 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늘상 말했지만 지금은 개인과 외국인이 수급이 비슷하게 왔다 갔다 거리죠. 이거 뭐라 그랬죠? 그냥 자전거래 하고 있는 겁니다. 자전거래 하고 있는 거고, 오늘 뭐 그런 가짜 정보로 인해 누가 팔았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에 따른 또 증거로 보시면 여러분들 보통 외인의 매도세는 프로그램이 거의 정하는데 프로그램은 한 1676주가량밖에 팔지 않았습니다. 좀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오늘 일련적으로 좀 어이없는 이런 인터넷 게시글 하나로 많은 분들이 혼동하고 많은 신성 주주분들에게 어떠한 분들은 절망감을 얻으셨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안 그래도 지금 국내 특허 되냐 마냐 그런 싸움에서 잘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 또 미국에도 우리 국제 특허 PCT 관련해 가지고 제출까지 한 상황에 웬 유럽 특허가 안 됐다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찌라시를 퍼뜨리고 있냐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좀 어이가 없고요. 하필이면 어제 또 좀 상승이 나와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악질 의견이 한 네티즌이 쏘아올린 이런 작은 공이 정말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이게 장기적으로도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 통해서 그나마 여러분들에게 정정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정확한 정보를 확실하게 저를 통해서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저에게 계속 뭐 영상 차라리 안 찍는 게 어떻겠냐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야, 저런 찌라시 네가 퍼뜨리는 거 아니야? 정말 이건 저를 잘 모르는 사람이 그런 류의 문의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그거 볼 때 솔직히 힘이 빠져요. 아, 영상을 신성 영상을 가장 오래 다루고 복귀해서도 다루고 있는데 꾸준하게 그런 거 볼 때 솔직히 힘이 빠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힘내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말도 안 되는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가짜 정보도 정정하는 사람 제대로 거의 저밖에 없습니다. 다들 지금 의미 없는 구간에서의 차트 분석만 하기 바쁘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붙지 않았을 때 지금 당장의 차트 분석은 단기적으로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이게 중장기적인 분석은 의미가 있긴 합니다만 그 분석은 제가 매일 해드렸고 저도 맨날 똑같은 과거에 해왔던 얘기만 반복해서 해드릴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관점은 같습니다. 제 관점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지금은 좀 매집의 단계고 특허가 통과되면 어디까지? 우리 한 6만 중반에서 7만 원 선까지는 빠르게 복구가 가능한 가격대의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진행해 드리고 있죠. 그 주가 지지부진 할 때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소소하게 그냥 소통방 통해서 추천 종목 통해서 그냥 용돈벌이 하시면서 손실액 조금씩 메꿔 가면서, 그리고 상승 종목 이런 가격 전략서 참고하시고 소통방에 다 올려놨어요. 여러분들 제가 꼽은 세 종목 세력 매집 평단가 들어있고 200% 이상 2, 3개월 이상 보유하는 중장기 투자 전략서 기법 전략 이거 좀 공부 좀 하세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제 기법 어떤 건지 이런 거 통해서 제가 상승 종목 예상 종목 다 꼽는 거고, 지금 벌써 20, 30% 이상 오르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안 늦었습니다. 우리 수익 목표가는 훨씬 높게 있기 때문에 그렇고, 최근에 뭐 제약바이오, 방산주 다 포함입니다. 그리고 신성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오히려 주가 안 좋을 때 우리는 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내 세력, 해외 세력 매집 평가가 알아가시고 추가 매수 타점, 신규 진입, 세력 신규 목표가 뭐 정보 등등 여러분들 공유만 안 하신다는 조건하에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오기 힘들어서 이런 가격 전략서만 따로 받을 수 없냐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그런 분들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링크 클릭하시고 자, 신성 받고 싶습니다. 아니다, 나는 상승 종목 받고 싶습니다. 상승 둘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못 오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따로 보내드리겠다고 매일 장전에 추천해드리는 종목은 추천이라고 보내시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어디로? 이 링크 클릭하시고 이렇게 문자 메시지 두 글자씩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오류 뜨시는 분들만 링크 클릭했더니 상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신성 상승 추천 셋 중에 하나 아무거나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정말 이상한 네티즌의 주장으로 정말 팩트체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적은 글이 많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런 파장에 영향을 받는 거 보면 정말 아직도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을 해주시는 분들이 이제는 거의 없고, 저런 것에서도 휘둘릴 정도로 그런 관심도는 여전히 있긴 있구나 하면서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는 점. 하지만 그 긍정적인 측면이 좋은 정보, 제대로 된 정보를 통해서 저렇게 15,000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꼭 올 것이라고 저는 믿으며, 그리고 주가 회복도 그런 식으로 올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면서 우리 다시 한번 특허청 제대로 일 좀 하자라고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